안녕하세요. 홍대렐라입니다. 동춘당 공원에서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는 선유도 이야기입니다. 제가 월요일에 야유회를 다녀왔어요. 모임에서 아침 8시에 관광버스 한 대를 대절해서 약 40명 정도가 45인승 버스에 타고 대전에서 2시간 정도 걸리는 군산에 있는 선유도라는 섬에 다녀왔습니다. 선유도 정말 좋습니다. 여러분들 안 가보신 분들 꼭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선유도가 신선이 놀러올 정도로 아주 아름다운 섬이라는 뜻인데요. 선유도만 있는 게 아니라 고군산 군도라고 해가지고 장자도, 대장도, 신시도 뭐 이렇게 섬이 몰려 있어요. 그리고 특징이 섬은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이잖아요. 근데 요즘에 교통이 많이 발달해 가지고 다리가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또 시간도 단축해서 빨리 다녀올 수 있는 곳입니다. 물론 느리게 하는 여행이 또 좋긴 한데요. 현대인들이 바쁘니까 또 이렇게 우리같이 당일로 원하는 분들은 다리가 있으니까 또 편한 점이 있더라고요. 선유도에서 어디를 추천하냐면요, 저는 대장봉을 추천합니다. 대장도라는 섬에 꼭대기에 있는 곳이 대장봉인데요. 164m인가요? 정확하지 지금 생각은 안 나지만 한 20분 올라가는 거리예요. 근데 중간중간에 막 가면서 사진 찍으니까 한 30분, 그래서 왕복 1시간 정도면 넉넉히 다녀올 수 있습니다. 가파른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40명이 다 올라가진 않고 미리 사전에 설명을 드렸죠. 좀 가파른데 경치는 좋다. 올라가실 분은 되도록이면 올라가시고, 안 되면 밑에 평탄한 곳에서 나머지 분들은 또 쉬고 계시라고. 그래가지고 희망자만 올라갔는데 그래도 한 3분의 2 정도 올라가셨어요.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제가 이제 거기를 소개를 해서 제 유튜브나 이런 네이버나 이런 데서 이제 알아보고 또 답사도 다녀오고 해서 거기를 올라가게 됐는데 정말 만족스러웠고요. 그 중턱부터 그 바다를 내려다 보이는 이런 풍경이, 그 바다, 그 하늘, 그 또 섬들 어우러져 가지고 너무 아름다워서요. 전 선유도에 가면 대장봉을 꼭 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 할매바위라는 곳이 있는데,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이제 서울에 장원급제 시키기 위해서 엄청 그 뒷바라지를 하셨나 봐요. 없는 살림에. 근데 이제 할아버지가 장원급제를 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낙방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했는데, 할아버지가 바람을 폈나? 근데 그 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할머니가 이제 오해를 했다고. 어쨌든 할머니가 돌이 되어서 거기에 할매바위로 남아 있습니다. 할매바위의 전설은 거기에 또 적혀 있으니까요. 제 얘기를 너무 액면 그대로 믿지 마시고 한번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선유도의 대장봉 꼭 가보시기 바라고요. 두 번째로 은하민박이라는 곳 추천드립니다. 민박집인데 거기에서 나는 그런 것들로 재료로, 신선한 재료로 이렇게 저희가 점심을 먹었던 곳입니다. 회백반을 먹었는데요. 25,000원입니다. 저희가 40명이 조금 안 됐는데 한 100만원 좀 넘게 나왔습니다. 그래도 가성비가 괜찮은 곳이에요. 음식이 이제 또 부족하면 또 거기서 바로바로 또 리필을 해주시고요. 친절하게. 또 뭐 주류라든지 음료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모임에서 협찬을 받아서 오면 주인분한테 얘기를 하시면 저희 거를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비용도 또 절감이 되고요. 또 이렇게 큰 식당이 아니라 작은 민박집이라 또 저희만 오붓하게 이렇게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냥 주택, 거기 조금 떨어진 주택이고요. 그 마을에서 떨어졌는데 그 마을 앞에가 이렇게 해안선 따라서 이렇게 트레킹할 수 있는 데크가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또 식사 후에 소화시킬 겸 한 20, 30분 정도 또 이렇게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대장봉에 이어서 은하민박 추천드립니다. 제가 그 두 군데는 추천하고요. 한 군데는 이번에 갔다 온 곳은 아닌데 별로였던 곳이 있어요. 어디냐면 선유도의 그 상징이에요. 지금은 그 짚라인 타는 게 이렇게 우뚝 솟아 있습니다. 되게 무서워 보여요. 정말 짚라인을 한 번도 안 타본 분들은, 특히 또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아, 못 탄다고 하고, 이제 그게 좀 비싸요. 2만 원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. 단체로 탔을 때. 근데 처음에 높은데 이렇게 떨어질 때만 재밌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완만해요. 그래서 좀 너무 느려. 재미가 없어요. <laughs> 전 개인적으로 재미가 없었습니다. 짚라인은 별로였습니다. 근데 그 짚라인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요. 그 선유도 그 중심부구 지금 한창 개발 중에 있거든요. 볼만은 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또 선유도가 그 명사십리라고 해서 되게 고운 모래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또 자갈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넓적넓적하면서 좀 특이해요. 그래가지고 막 가져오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키는데 거기에 표지판이 써 있어요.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. 네, 가져가면 거기 돌이 남아있지 않을 거 아니에요? 네, 선유도 정말 좋습니다. 인터넷, 유튜브 이런 데 찾아보시면 관련 영상들이 너무 많고 저도 큰 도움을 받았어요. 그 대장봉도 안 올라가려고 하다가 유튜브를 봤는데 70대 어르신이 올라가서 이렇게 찍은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 받고 자극 받아가지고 도전을 했는데 너무 좋았고 또 같이 온 일행들도 너무 만족해서 제가 걱정했는데 되게 뿌듯한 여행이었습니다. 선유도 가시면 대장봉 그리고 은하민박 그렇게 코스로 잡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시간이 남으시면 저희는 어디를 갔냐면 군산에 갔는데요. 돌아오는 길에 군산에 그 은파 호수공원이라고 정말 큰 호수공원이 있어요. 뭐 보문단지라든지 또 경주 보문단지라든지 또 석촌호수, 뭐 세종시 호수공원 비교해도 근데 이제 꽃이 우리가 진 다음에 가서 그 점은 좀 안타까운데 정말 벚꽃 만발했을 때 산책하는 게 너무 좋은 곳입니다. 은파호수공원. 저희는 거기서 또 한 바퀴 돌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었는데, 제가 군산에 지인분이 계셔서 친한 누님이 계셔서 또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그분을 거기서 만났는데, 그분이 또 저희 일행을 위해서 맛있는 빵을 막 구워서 갖고 오셨어요. 그리고 또 아시는 또 커피숍에 가서 또 좀 할인도 해주시고, 그 누님도 그렇지만 군산에서 제가 만난 분들이 다 친절했어요. 이번 여행 말고 그 앞에 제가 답사로 제가 이제 이 모임의 그 야유회를 맡아서 몇 분과 답사를 왔는데, 이성당 그 빵집 있잖아요. 전국 4대 빵집. 그리고 8월의 크리스마스 영화 한석규하고 심은하가 나왔던 그 초원사진관, 그리고 또 뭐 경암동 철길마을, 그 교복 입고 이렇게 철길에서 인증샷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리고 뭐 또 짬뽕으로 유명한 복성루라든지 이런 것들 중에서 어디를 코스로 짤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접촉 전화라든지 이렇게 만났는데 군산 분들 너무 친절하더라고요. 네. 너무 친절해서 정말 인상이 좋았습니다. 또 깨끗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군산의 근현대 박물관 거기에 갔습니다. 해설사분을 미리 섭외를 해서요. 전화해서 예약하면 됩니다. 이제 전날 이란, 그러니까 당일날은 안 되고요. 전날 예약하시면 되고요. 그 해설사분의 해설과 함께 군산 근현대사, 그 군산이 일제시대 때 그 우리나라에 있는 곡창지대에 있는 쌀이 일본으로 이렇게 수탈해가는 그런 항구였잖아요. 교통의 요충지였고요. 그래서 다른 곳보다 그 근현대 유적물이 많아요. 뭐 적산가옥도 있고. 그래서 근현대 박물관도 각 도시마다 있지만 군산이 좀 크게 이렇게 잘 알차게 나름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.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선유도와 군산을 당일치기로 갔다 온 여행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희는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저녁 7시 반에 도착해가지고 또 대전에서 모여서 마무리로 식사를 이렇게 해서 즐거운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당일치기로 선유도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얘기한 대장봉, 날씨가 또 이렇게 그 체력이 협조하면 꼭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약간 가파르다는 거, 네, 그거 말씀드립니다. 자, 제가 이 좋아하는 공원에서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